가자! 아파트, 아파트.
오자!
옥상으로 가자, 둘 다.
둘 다 옥상 가는 것 같아. 옥상 간다.
우리 가자고.
어, 알았어.
어, 오빠! 어, 어!
야, 야! 괜찮니?
아니, 아래층, 아래층.
살아있니?
<laughs> 아래층. 아니, 아래층에 들. 오빠, 근데 여기 뭐, 벽 좀요.
야, 누가 장전했어.
<laughs> 여기, 오빠, 여기, 내가 장전. 오빠, 여기 막힌, 막힌 벽 아니야. 살려줘.
오케이.
열어줘. 좀, 그거 해줘.
막혔다고?
<laughs>
아, 어딘지 알겠다. 잠깐만, 나.
해줘. 갇혔어.
잠깐만. 안 나와. 잠깐만. 점착폭탄.
<laughs> 개웃기네.
점착폭탄이 없어. 답답하네. 기다려봐. 나왔다.
어떻게 내려도 여기로 내리냐?
자,
야호! 난 자유의 몸.
넌 자유다, 이제.
이제 난 자유지. 에이케이 먹어야 되나?
먹을 때 후루룩 하고 먹어봐.
호로록. 어, 내일 회사 안 가? 어, 살아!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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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방금 있었는데. 오빠, 밖에 왕저격.
응.
에미사.
먹어주겠어.
어, 미니.
자기장 죽, 좋구요.
삼배랑 눈 좀 줘.
음, 여기 대탄.
그러니까.
나와봐! 온다!
오탄 없어?
스톱! 스톱! 이렇게 안 올라오나? 바로 앞에 있다.
왔다.
음. 한 명 컷!
나이스.
친구 이쪽에 있어요.
네.
빠질게. 무섭다.
난 관심이 없어.
아니, 싸우고 있는데 파... 잘했다.
<laughs> 오탄이 없어.
이백삼십 방향에서 발소리가 났는데. 여기 미자총이랑 오탄.
어, 미자총 필요해. 미자총 어딨어? 네. 미자총.
아니, 이 자식은 친구 복수 안 해? 나갔나? 이 새끼 계속 존버하나? 야, 어디야? 빨리 나와. 그 위에서는 어때? 보여?
안 보여.
오, 사 배.
응. 거짓말하고 있네.
야, 뒤에 있었네. 뒤에 있었네. 이 새끼.
응?
오지마!
컷. 오케이. <laughs> 파밍 할 거면은 알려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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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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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지켜? 여기. 응.
아! 와, 피 많이 난다?
야, 야, 야! 아, 으! 너랑 목소리 똑같다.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케이.
삼 배다.
오, 얘도 맛있어. 오, 삼 배다. 야, 얘네들 파밍 알차게 했는데? 나 드링크가 열두 개야. 이쪽 길을 주세요.
잘자. 엄마 잔대.
음. 오케이, 바리.
여기, 자기장 좋고.
맞을 리가 없지.
뭐, 어딜 쏘는 거야?
겁나 멀리. 지도에 찍었잖아.
어, 오빠 사람 온다, 사람 붙어. 왼쪽, 왼쪽! 사람 붙는다고. 오빠 왼쪽, 오빠 왼쪽.
숫자!
사람 왔어?
숫자!
삼백삼십오 쪽, 삼백 쪽. 네, 왼쪽.
에?
나 도망.
멀리 있었어?
아니, 가까워.
얘 이 아파트 먹겠네 그럼? 아파트 먹었어 얘네들이?
어, 먹을 것 같아. 이거 어디 갔지?
자기장 바뀌었다. 가야 된다.
어디지?
스톱!
발소리!
발소리!
밑으로 뛴다.
어. 뛰지마, 뛰지마, 제발! 분명 기절! 잡아! 들어가!
어딨어?
요 집 앞에.
발소리!
오케이, 다 컷.
나이스. 멋있다, 오빠.
Good.
그, 엠케이 십이 써야겠다.
어, 라이트 그립 있네. 라이트 그립 끼고.
어. 와우.
근데 보정기까지 끼면 또 딱인데.
예.
보정기가 없네. 보정기 내가 버렸는데.
왜 버려? 나 나쁜 사람.
안 쓰니까 버렸지.
난 써!
아니, 버린 지 한참 됐다고. 세 시간 전에. 에이, 자기장. 씨. 어! 아, 너 진짜!
집이 다 깨졌는데? 빨리 와, 오빠.
연막 좀 먹고.
야, 연막 개 많아. 연막 다. 빨리 가자.
아, 쓸모. 나 이 총알로 갈 수 있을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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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빠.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야! 그렇지.
오빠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일단 집으로 뛴다. 오케이.
집에 있, 어, 뭐야.
에라이 씨.
아! 아, 나 살려줘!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한테 와. 나한테 나한테 나 내 쪽으로. 어, 이쪽으로. 그렇지. 됐어. 오, 피 달았다. 너 왼쪽 잘 봐야 돼. 왼쪽으로 돈다 애들. 아, 저기 있다.
저 언덕 안 보여. 아, 어디서 쏘는 거야?
뭐야, 쟤 죽은 애야? 아, 죽은 애구나.
아, 누가 나 쏘는데.
언덕 뒤, 언덕 뒤, 언덕 뒤. 자기장 괜찮아 우리.
자기랑 좋네.
응. 쟤네들이 와야 돼.
아, 저기, 오케이.
쟤네.
안 돼! 아! 아, 씨.
에라이.
맞췄는데, 씨. 헤드로.
아, 쟤네 오겠다 이거.
괜찮아. 뭐.
근데 어떻게 다섯 명이야 지금?
저기 두 명 왼쪽에 하나.
그렇지.
사운드, 사운드. 그렇지.
피부터 채워.
응.
오케이.
펫 있어, 혹시? 일뚝이라도 써야지. 어, 저기 있다.
와봐. 어. 어! 어! 뭐야, 쟤 삼뚝이야.
뭐야?
왜 삼뚝이야?
왜 삼뚝이냐고? 오빠 한 명 남았어?
어.
한 명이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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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조심해.
아, 아깝다. 잘 떠, 잘, 잘 쐈는데. 응? 야, 연막 누구야?
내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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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뿌리고 있는데.
아! Yes.
연막 더 뿌려줘.
예!
와. 야!
이거 뭐야?
와!
보급.
<laughs> 뭐야?
<laughs> 이제서야?
야, 피구공이다.
싫어하냐?
피구공이다.
오빠 나 멋있어?